조직스토킹과 디지털 해킹 범죄, 가해자의 그림자 속 피해자의 진실. 우리가 알고 있는 연애 관계의 가장 비정상적인 버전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아마 조직 스토킹일 것입니다. 이 기괴한 시스템 속에 담긴 이야기를 통해 가해자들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한 비극적인 집착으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집착은 피해자에게 전혀 흥미가 없다는 사실을 단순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조직스토킹 연애에 대한 사적인 집착의 기형적 변형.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조직적으로 집착하고 괴롭히는 형태입니다. 그러나 이 어떤 사랑의 맹목적인 표현이 아닌 커다란 집단의 통제 아래에서 움직이는 괴로운 퍼즐 조각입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자신들이 주인공인 연애 드라마의 촬영 현장에 결합된 듯이 행동합니다. 피해자가 특정 장소에 발을 들였을 때 마치 미리 준비된 대본처럼 등장해 말도 안 되는 욕설과 조롱으로 그를 괴롭힙니다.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라는 괴상한 자조적인 외침을 듣는 피해자의 반응은 그저 무관심 그 자체입니다. 사실 피해자에게 그들의 존재는 마치 지나가던 풍선 같은 것이죠. 그러한 그들은 관념 속의 사랑을 왜곡하여 스스로를 피해자에게 필요한 존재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행동의 연출, 집착의 연극. 가해자들은 숨겨진 카메라 속 주인공이 되어 피해자가 어떻게 반응할지를 보며 비정상적인 행동을 반복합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비참한 행동이 정상이라고 믿지만 외부인에게는 우스꽝스러운 연극처럼 비춰집니다. 예를 들어 길거리에서 시시콜콜한 숫자를 세며 피해자의 주의를 맴도는 그들의 모습은 마치 사랑하는 이를 잊지 못한 한 소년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소년은 사랑이 아닌 집착으로 시작된 비극 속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행동들은 피해자에게 큰 불편함을 가져다 주지만 피해자는 그 가해자들이 자아도취 속에서 희극적인 자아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묘사한 웃음거리로 삼습니다. 비틀린 사랑이란 바로 이러한 모습이 아닐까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무기 기술의 악용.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